발해 왕 연도 암기 볼게요. 발해 두 문자는 고무문선애예요. 그래서 발해 이 고무신신은 축구선수 신문선의 슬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무문선의 고무신신은 신문선의 슬픔 이렇게 되는 거고, 발해 건국이 698년이거든요. 이거 꼭 외워야겠죠. 어떻게 외우냐? 고구려 멸망하고 30년 뒤에 발해가 건국됐어요. 그래서 이 스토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발해는 고구려 유민 대조영이 세운 나라인데 그 대조영의 절대 과제는 뭐냐? 이 고구려를 멸망하고 난 다음에 한 세대 안에 고구려의 뒤를 잇는 나라를 세워야 된다. 원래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이라 고구려의 뒤를 잇는 나라를 세우려고 했는데, 그러려면 한 세대 안에, 한 세대가 보통 30년이죠. 그래서 30년 안에 고구려를 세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 한 세대가 넘어가면 그 후손들은 고구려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 지금 세대가 있는 30년 안에 고구려를 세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죽어라 노력해서 딱 세대가 바뀌는 마지노선, 딱 30년 그때 해에 발해를 건국했다. 그래서 고구려 멸망하고 딱 30년 뒤인 698년에 발해를 건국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고왕, 대조영은 발해 건국한 698년에 발해 건국했고 719년까지 왕을 해요. 그래서 719년 이거를 친한국으로 외울게요. 친이 7이고 한이 한 개니까 1, 국이 9니까 9, 친한국 하면 719예요. 그래서 이건 뭐 고왕은 발해 고구려 사람이니까 당연히 한국, 고구려 후손이잖아요. 한국은 고구려 후손이니까 이 대조영이 지금까지 살아있었으면 당연히 친한국 성향이겠죠. 한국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고왕은 한국 사람, 발해도 한국이니까 친한국이다. 한국에 친한 사람이다. 그래서 친한국, 고왕은 친한국이다. 당연히 발해도 우리나라니까 당연한 거예요. 자, 그리고 무왕은 719년에서 737년까지 왕을 했어요. 그래서 무왕은 치세치 이렇게 외울게요. 치세치. 무왕은 싸움의 왕이죠. 그래서 싸움 잘하는 비결이 뭐냐? 싸움 잘하는 비결이 치세치예요. 치. 만약에 치게 되면은 세게 쳐라. 한번 칠 때 세게 쳐라. 치세치. 만약 칠 거면, 안 칠 거면 안 쳐. 치지 마. 근데 한번 칠 거면 세게 쳐갖고 제대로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 치면 세게 치다. 이 얘기예요. 치세치. 치면 세게 치다. 그래서 치가 7, 세가 3, 7이 치가 7. 그래서 737이죠. 그래서 무왕은 치면 세게 치다. 치면 세게 쳐. 안 치면 안 치는데 만약 치게 되면 치면 세게 치다. 그게 바로 싸움의 비결이다. 자, 문왕은 737년에서 793년까지 꽤 오랫동안 왕을 했죠. 그래서 문왕은 화친의 왕이에요. 그래서 당, 일본 두루두루 다 친하게 지냈잖아요. 화친의 왕이니까 모두를 다 친구 삼아, 친구 삼아. 그래서 친구, 79죠. 3이 3이죠. 그래서 793, 793년까지 왕한 게 문왕이에요. 그래서 문왕은 화친의 왕이라서 친구 삼았다. 이렇게 해서 친구 삼아 이렇게 외우면 793까지 왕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선왕은 드디어 이제 9세기 왕이에요. 818년부터 830년까지 왕을 했어요. 그래서 선왕의 특징은 뭐예요? 최대 영토를 획득한 왕이잖아요. 그래서 파세영 이렇게 외워요. 파세영. 그러면 파가 8, 세가 3, 0은 0, 숫자 0이잖아요. 그래서 파세영. 그래서 선왕이 나라마다 돌아다니면서 안 쓰는 땅 있으면 파세요. 저한테 파세요. 파세요. 이렇게 하고 매도 유해갖고 유도해서 땅을 사들여서 최대 영토를 이룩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선왕은 파세요. 아, 땅 파세요. 땅 파세요. 이러면서 파세요. 파세요 해서 땅을 사서 최대 영토를 이룩했다. 이렇게 생각해서 선왕은 파세영 하면 830까지 왕을 했다. 자, 발해 10세기에는 애왕, 애왕은 마지막 왕이에요. 그래서 926으로 외우면 되는데 발해 멸망이 926이에요. 연도암기 어떻게 하면 되냐? 발해는 어느 날 갑자기 멸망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역사학자들이 멸망 원인을 몰라요. 왜 발해가 멸망했는지 잘 몰라. 근데 이 멸망설 중에 하나가 바로 화산 폭발설이에요. 그래서 당시 기록에 큰 화산이 폭발했다는 기록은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발해가 멸망했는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발해가 화산 폭발로 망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발해에는 화산 폭발돼갖고 다 불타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이가 된 이 사람이나 소나 고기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화산 폭발해서 나라가 망했으면 거기가 죄다 불탔으니까 구이가 된 고기, 926, 고기가 된 고기, 좀 도발적으로 말하면 막 사람 고기도 있었겠죠. 암기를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이가 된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막 이런 926이 되게 즐비했겠죠. 화산 폭발설로 망했다면. 그래서 발해 멸망해서 화산 폭발설 연상하시고 화산 폭발로 망했으면은 926, 구이가 된 고기들이 엄청 많겠네. 926 이렇게 해서 926년까지 왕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발해 한번 외워보면 발해 연도는 고무문선애고요. 고왕은 한국 사람이니까 친한국이었다. 그래서 친한국으로 외우시면 되고, 무는 무왕, 싸움의 신이야. 그래서 치면은 세게 쳐. 그게 바로 무왕의 싸움 비결이다. 문왕은 화친의 왕이었으니까 모두를 다 친구 삼았다. 이게 700년대 왕이에요. 800년대는 선왕, 최대 영토를 이룩한 선왕만 아시면 되는데 땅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파세요, 땅 파세요, 파세요 이렇게 해서 830까지. 그래서 이 800년대는 선왕 한 명이고, 애왕은 발해 멸망 926까지 했어요. 발해가 화산 폭발로 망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926, 고기가 된, 구이가 된 고기가 많다. 926 이렇게 해서 발해 멸망은 926 외우세요.